콩이
버섯 요리만큼은 손끝이 야무진 아내보다 한 수 위라는 남자. 가족들을 위해 귀한 버섯들을 아낌없이 투하하는데요.
자연 향 그게 있기 때문에 그저 소금 간 고춧가루 조금 그렇게 넣고 끓이는 거예요.
아, 네네. 아,
특별한 뭐 그 요리법이 없어요.
다른 건 안 넣어요?
안 넣어요.
아,
그게 또 자연 그대로 먹는 게 좋지.
자연의 기운이 가득한 재료의 풍미를 살리는 게 요리 비법이랍니다. 새빨간 모양새가 제법 먹음직스럽죠?
얘들아, 버섯전골 먹자.
맛있겠다.
아우,
귀한 버섯들과 남자의 애정을 듬뿍 담은 버섯전골을 즐기는 가족들. 몸도 마음도 풍족해지는데요.
버스 운전하실 때는 매일 저녁 때 들어오시면 저희가 다리 주물러드리고 다리 두들겨드리고 허리 두들겨드리고 그게 일이었어요. 근데 지금은 외래 그런 게 없어요. 지금 이 모습이 저한테는 훨씬 더 좋죠.
자연이 내준 소중한 식재료는 강황곤 씨뿐만 아니라 가족들에게도 은인과 같습니다. 아버지의 웃음을 다시 볼 수 있는 게 무엇보다 행복한 가족들입니다.
이거 곤드레인데 우리 할아버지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나물밥을 해먹다 보니까 곤드레가 섬유질이 좋고 몸에도 좋아서 수시로 이거를 해먹고 있어 가끔.
네. 음, 네.
지금 그에게 이보다 더 나은 삶이 무엇일까요? 마음 편하고 무탈한 삶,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한 끼를 즐길 수 있는 오늘이 그 무엇보다 좋은 남자입니다.
자, 건강하세요.
고맙습니다.
아, 맛이 어때요?
엄청 맛있네.
재미에 감동을 더하다. TV조선.